있는 사람 하시는 것이지요. 무엇이든 가지려고 하고 소유하려는 그러한 인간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은 점점 커져서 평소에 가질 수 없는 것까지도 가지려고 합니다. 그뿐이겠습니까? 나 외에 다른 사람은 그것을 가지지 못하도록 독점하려 하지요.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사 장 이십팔 절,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울의 이 말 한마디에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엿볼 수 있지요. 첫 번째, 도둑질의 반대말은 도둑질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선한 일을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도둑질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는 말이 아니지요. 우리가 도둑이 되지 않으려면은 선한 일을 해야만 하고 자기 손으로 수고해야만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뿐이겠습니까? 선한 일이란 꼭 가난한 자에게 구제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도 아니지요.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수고하라 했습니다. 수고하라. 그러니까 우선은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일을 하긴 하겠지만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수고해야 하는 것이지요. 열심으로 일하는 것 역시 우리가 선하, 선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우리가 무엇인가를 획득하고 만들어내고 구입하는 이 모든 경제활동에서부터가 선한 일이 되어야만 하겠다라는 이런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그 의도에서부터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려 하는 그러한 선한 뜻을 품고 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자신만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사는 자들이지 않습니까? 남을 위해서 공부하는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은, 그런 의도가 없다면은 이 모든 우리들의 활동들은 투기가 될 수도 있고 도박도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남을 위해서 살지 않게 된다면은 우리 모두는 다 그냥 도둑인 것입니다. 조금만 더 자세하게 이 바울의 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이 말을 누구에게 지금 하고 있겠습니까? 도둑질 하고 있는 자들에게 하고 있는 것이지요. 도둑에게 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런 자들더러 들으라고 이 편지를 쓰고 있거든요. 에베소 교회의 교인들에게. 다시 말씀드려서 에베소 교회의 교인들이 누구라고요? 도둑이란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시면서 도둑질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우리가 도둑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적어도 에베소 교인들 사이에 그런 자들이 물론 섞여 있겠지요. 이 말들의 표현들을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그 사람들을 도둑이라고 말하지 않고 도둑질하는 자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도둑 전과가 있는 자라거나 한 번쯤 해본 자라는 뜻이 아니라 지금도 계속해서 버릇처럼 그 짓을 하고 있는 자라라는 뜻이죠. 우리가 평소에는 다 보통 사람처럼 지냅니다. 일도 하고 수고도 하고 헌금도 하고 구제도 하고 봉사도 하고 합니다. 그러다가 무슨 기회만 되면은 사람은 도둑질을 하지요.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훔친다라는 말이 아니고요. 어떤 현상을 두고 말하는 것이냐면은 우리가 한눈 팔다가 내가 일하고 있는 이 모든 일, 이 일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잊어버리는 순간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수고가 누구를 위함인지, 나를 위한 건지 남을 위한 건지 이것을 모르고 그냥 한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자기 욕심으로 하는 거죠. 선한 일이건 나쁜 일이건 어떤 일이건 다 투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배가 고파서 뭐 음식을 만들거나 그 음식을 뭐 사기 위해서 도둑질을 하거나 뭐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잠언에 보시면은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 아니한다 했습니다. 진짜 도둑은, 이 도둑질하는 자는 선한 일을 한다 하면서 그거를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하는 자를 말합니다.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이것을 자기를 위해서 하는 자들은 다 도둑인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 말, 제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도둑질하지 말라 하신 것은 우리가 실수로라도 남의 것을 슬쩍 가져오거나 이런 것들을 하지 말라라는 소리만은 아닙니다. 혹은 의도를 가지고 훔치지 말라 이런 말씀도 사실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더러 우리 인생관을 바꾸라는 소리입니다. 윤동주 시인이 말하는 것처럼 바람이 있는 그, 그 바람에도 나는 두려워하고 떨리고 하는 그런 양심의 소유자가 되라는 그런 소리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가 하는 일이나 우리가 살고 있는 것 중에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 눈에는 도둑질이 아닌 것이 없고 어느 것 하나도 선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온전하게 나의 생애를 다 바쳐서 남을 위해서 헌신했다라고 평가를 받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나 그가 그 어느 한순간 자기 몸이나 혹은 자기 자식이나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을 하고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들지 않을 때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회는 이것을 그냥 눈 감아 주지요. 또 누구나 다 그렇다라고 말해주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하는데, 자기 가족들을 위해서 일하는데 아무도 탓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눈에는 그것이 다 도둑질인 것입니다. 다 우리는 도둑질하는 자인 것입니다. 세상은 빵 하나 훔친 것을 죄라고 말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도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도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자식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갈지어다. 요즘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대학 다닐 때 이슈였던 것이 있었어요. 그것이 소위 준조세라는 것이었는데, 큰 기업들이 방위성금이나 수재의연금 같은 거 내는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물난리가 나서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자, 국가가 모금을 하면은 방송국이 동원되고 어, 방송국에서 막 사람들을 선전을 해주지, 어느 기업에서 얼마 냈다 뭐. 나라가 이것을 준조세라고 이름을 붙여 주었습니다. 그랬기에 망정이지 사실 다 그 돈 어떤 돈이었습니까? 모르세요? 정치자금이었어요. 좋게 말해서 통치자금. 사실은 합법적인 뇌물이지요. 이때 이 기업들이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수고해서 일해서 선한 기업 활동을 했으니까 그 기업들이 도둑이 아닙니까? 그 기업들이 정말로 그랬을까요? 세상은 아니라 하지요. 세상은 아니라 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것을 보고 정확하게 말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도둑질입니다. 나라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모두 도둑질한 것이지요. 왜 교회가 그렇게 부를 수밖에 없습니까? 그들의 의도가 겉으로는 수재의연금을 내서 물난리 만난 사람들을 도와준다 하겠지만 그 이름을 자기 이름 선전하는 자기 유익을 위해서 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다 도둑인 겁니다.
여러분, 그런 거라면은, 그런 거라면은 우리가 교회에서 불쌍한 이웃을 위해서 구제하는 일을 할 때에도 특별히 잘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살펴보아야 하겠습니까? 혹시 우리가 이 일을 한 후에 하나라도 내가 스스로 선한 일을 했다라는 자부심을 갖는 것은 아닌가? 할 일을 다 했다, 이런 안도감을 얻으려는 것은 아닌가? 혹은 그런 일들을 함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 가운데 들어있는 그 측은지심, 지심이 다소나마 해소된 건 아닌가? 그렇게 내가 느끼는 건 아닌가? 그런 것들을 위해서 내가 기부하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그런 의도가 섞여 있다면은 그것은 세금 내는 거라 할지라도 도둑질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무슨 도둑질입니까? 하나님의 것을 자기 것처럼 사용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자기가 주는 것처럼 선심쓰고 자기 자랑과 만족에 빠진 도둑이지요. 장독 속에 숨어있는 알리바바의 도둑. 우리가 다 도둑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마태복음 의인들이 예수님께 되묻는 이 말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 여러분, 이 의인들은, 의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지금 무슨 짓을 했는지, 무슨 일을 했는지 모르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들 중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들을 그들이 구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이 되는지조차도 모르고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그 일을 하고 싶어하는 자기 자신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자기를 위한 일인 줄은 꿈에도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움을 받아보면은, 이게 구제를 받아보시면은, 물론 여러분들 가운데는 구제를 받아보신 분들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저는 구제를 받아본 적이 있어요. 제가 석사학위를 마쳤을 때에 교회 장로님이 저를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축하하네. 그런데 집에는 아직 얼마 만에, 얼마 동안 안 갔는가? 제가 십 년 동안 집에를 안 갔어요. 십 년 됐습니다. 그래? 그 장로님이 돌아가서 몇 분과 함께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아무 사심 없이 비행기표 얻었어요. 제가 구제받았어요. 누가 줬는지 아무도 몰라요. 그런 거예요.
자기가 하는 일이 선한 일인 줄 모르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하는 일이 아니고 다 상대방을 위해서 하는 일들이에요. 우리의 이웃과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는 일들인 거예요. 그 의도가 그래야지 이것이 선한 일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을 해야지 우리가 도둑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참으로 이, 이 선한 일에 열심하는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말씀을 한 구절 읽어드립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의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이 주 앞에서 하는 모든 일들이 다 내 자신, 우리 자신을 위한 것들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한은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도둑으로 드러날 뿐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그러한 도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구속하시고 용서하시고 새로운 사람으로 삼으셨사오니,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 생명으로 우리가 우리 이웃들과 그리스도를 위하여 이 모든 생애를 불사르는 그러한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옆에 있는 분들과 평화 인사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한 주일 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또 우리 아주 오랜만에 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laughs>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께 하나 물어, 물을게요. 좋은 소식을 먼저 해드릴까요? 나쁜 소식을 먼저 해드릴까요? 좋고 나쁜 건 아닌데. 예? 나쁜 거부터. <laughs> 우리, 우리 지원이, 지원이가 이제 네덜란드 생활을 마치고 아, 한국에 돌아가게 됐어요. 어디, 어디 있죠? 지원이? 어, 지원이 앞에 나와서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잘 알죠? 아시죠? 그죠? 우리 지원이는 예, 어렸을 때부터 우리 교회를 나왔는데 부모님들은 다 이제 한국 돌아가셨어요. 어, 어디 갔나? 아까 온 거 봤는데. 어디? 잠깐 피했군요. 할 수 없이 그러면 조금 있다가 <laughs> 조금 있다가 그러면 어, 기쁜 소식부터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를 처음 나와주신 분들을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윤, 유윤식 형제님, 형제님이세요? 유윤식 형제님, 저 이 층에 계십니다. 잠시 일어나 주시면은 우리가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예, 근무하러 오셨다고 하는데 예, 나중에 저한테 더 자세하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 유학 오신 이은 자매님? 자매님이세요? 아, 앞에 계시는군요. 잠시 일어나 주세요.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끝나면 가지 마시고 저 만나고 가세요. 어, 그리고 또 유학을 오셨는데 김범진 그리고 주정하 두 분 어디 계십니까? 네, 저희 뒤에 앞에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은 어, 예배 마친 후에 그 공동의회가 있어요. 어, 짧게 끝날 테니까 잠시 기다려주시면 함께 계시면 더 좋겠습니다. 지원이 들어왔어요? <laughs> 기다리고 있었어요. 지원이 앞에 나와서 작별의 인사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울 것 같아. <laughs> 어? 안 들려, 안 들려.
어, 여기다 하면 되나요?
네, 네, 맞아요.
되게 오래 됐는데 어, 갑자기 가게 된 건 아니고 이제 고민 오래 하다가 어릴 때 네. 아, 네. 어, 어릴 때 이사를 많이 해서 이렇게 오래 산 나라가 네덜란드가 처음이어서 되게 음, 많이 그리울 것 같고 또 화란한인 교회도 제가 이렇게 오래 속해 있던 교회가 처음이어서 되게 많이 애틋하고 또 되게 그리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이제 처음에는 부모님이랑 같이 와서 어, 있다가 부모님이 다른 데로 가시고 또 어려운 시기에 어, 네. <laughs> 교회에서 어, 교회에서 들었던 설교 말씀이랑 음, 어, 친구들이랑 했던 교제들이 되게 많이 힘이 됐고 네, 많이 그리울 것 같습니다. <laughs> 음, 네덜란드 화란한인교회에 속해 있어서 신앙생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어, 너무 감사했고, 또 네, 모든 성도분들이 건강하시고 또 평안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들어가시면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기도하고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청년을 또한 저희들의 고국으로 돌려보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곳에 가든지 동행하여 주시되 주의 사자들을 먼저 보내어 주셔서 그곳에서 준비하게 하시고 또한 그곳에서 그를 맞이할 수 있도록 하옵소서. 그에 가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 사랑하시고 동행하시고 강복하셔서 주의 복된 그리스도인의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강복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교회에서 알려드리는 소식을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김명재 장로님 차녀죠. 차녀 지수, 김지수 양과 조이 청이에요. 어떻게 읽어요? 어떻게? 챙? 청? 층? 하여튼 여기 이렇게 우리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구월 육일 날 월요일 날인데 아직은 코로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다 초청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어, 결혼 예식은 시청에서 어, 오셔서 간단하게 하는 걸로 그렇게 가름을 했습니다. 여러분께서 마음으로만, 몸은 못 가지만 마음으로만 축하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한 번 더 광고 드릴게요. <laughs> 잊어먹을까 봐. 네, 감사합니다. 또 다른 광고사항 없으시죠? 감사합니다. 일어나셔서 우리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 찬송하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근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